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여기 짱크레인 커플 뽑기 하러 왔습니다.
네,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열쇠 상품에 이렇게 레고 모양이 이제 있는데요.
네, 아주 귀엽게 생긴 레고 피규어 같은 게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어요.
네, 두 개 있는데 이게 로션이라고 하는데 저 머리를 여는 건가?
그러니까 한번 뽑아보고 싶어서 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요거 1-1번 그리고 4-4번 딱 두 개거든요.
네.
나한테 두 개 다 있네.
화이팅!
제가 요걸 한번 잘 올려보도록 하고요. A번, B번 상품도 있습니다.
네, 요거는 아직 안 나갔네요.
네, 저희가 이제 아직 못 뽑은 상품이었는데 저번에는.
<laughs> 네.
자, 한번 오늘도 요 1-1번이랑 4-4번 노리면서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또 저거 하다가 다른 열쇠 많이 뽑을 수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1-1, 4-4 다 고니한테 있구나.
바로 올려야지. 그렇지.
여기는 열쇠 가벼워서.
맞아요. 바로바로 올려줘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맞아. 3-3. 귀여운.
오, 좋아요, 좋아요.
두 개, 두 개. 열쇠 가운데로 좋고요.
하늘상호 위치 좋고 1-1번 곧 나오겠다.
그러니까 열쇠가 아이고, 그때 보니까 잘 밀리긴 하더라고요.
네, 다른 이 1-1번, 1번부터 4-4번까지는 상당히 가벼워서 엄청 잘 밀리고요.
맞아요.
저 오늘 레고 같은 경우는 두현이가 뽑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laughs> 네, 고니한테 찍기 전에 딱 들켜가지고. <laughs>
<laughs>
자, 2-2도 올려야 돼. 아, 그 옆에가 잡지 말고.
핫! 자기가 가지고 싶대요.
나이스. <laughs> 네.
<laughs>
저거는 안 쓰고 그 진열의 목적이지.
아, 예.
데코 목적.
자, 1-1번이 약간 걸려가지고 턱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살짝
오, 밀린다, 밀린다. 아니, 저 밀려줄걸? 이제 내가 인형 뭐 올리면.
올라갔네. 이거 뭐 열쇠 3개 붙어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새끼, 이게 하나 열쇠 같아.
<laughs> 그러니까.
자, 일단 인형. 내가, 잘 올라갔다.
좋아요. 잘 올렸어요, 두현이가.
아니, 이 인형이 좋은 게 약간 땅땅하고 딱 저렇게 라인 느낌이라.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상당히 밀기 좋은 인형이죠.
아, 잠깐! 그때 말했나요? 기억이 안 나는데.
네, 말씀드렸습니다.
네.
허여. 좋아요.
4-4번은 언제 올려요?
아, 맞다. 이것도 그거지? 깜빡했다.
밀려!
이제 올리려고.
밀려줘!
4-4번 올라갑니다.
고니는 저 옆에 이 칸이 밀리네, 요거.
그래서 지금 딱 열쇠가 좋게 올라갈 수 있는 각도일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요.
오, 나쁘지 않았어. 미니언이.
미니언이 가드를 쳐주고 있기 때문에.
자, 두 개 더블로 올라갑니다. 이야, 가운데로!
좋아요, 좋아요. 아, 가운데로 못 올라갔네.
아. 밀어질 것 같아.
오케이.
나이스!
일단 하나 나왔습니다.
으짜!
자, B 한 번만 도전해볼까?
B번이 좋은 거니까.
저거 저번에도 갖고 싶었는데! 어?
오, 좀 괜찮게 잡은 것 같은데요?
아.
아이고, 또 저기.
와, 저 열쇠는 더 무거운가 봐, 진짜.
그러니까. 이거 인형 잡을 게 없네. 바닥까지 안 내려가서.
그렇네. 한 번 더? 아, 뭐야.
아, 까비.
그냥 집게가 벌려버린다, 야.
<laughs>
A번 혹시 올려봐? 아니면 될 수도 있잖아.
응, 알았어. 알겠습니다.
어차피 저희 목표는 소소한 오늘 목표라서.
그쵸?
오?
오, 이거지.
오, 나이스!
오, 뭐야.
내 쪽으로 올려버렸네?
저쪽으로 올려왔네?
아니, 저번에도 A번 잘 올리더니 내 것도 올려주면 안 돼, B번?
그러니까. 2번? 내가 <laughs> 한번 해볼까?
내 거 잘 올리...
그러니까.
해줘.
그냥 운이 좋았다.
우와!
열쇠 2개.
두 개 더블!
그냥 운이 좋았을 뿐인 것 같은데.
아니, 저번에도 올렸다니까?
맞아요. 아이고.
아, 제가 더 무거운가 봐.
얘가 좀 더 무거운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지 더 힘이 없을 수도 있고, 기계가.
아, 그렇죠.
집게가. 아니, 여기서 이 한 번만 넣어주면 되는데 그걸 못 올리네.
아, 그러니까 계속 못 올린다. 아, 내 것도 끝났네. 자, 10,000원 더 할게요.
근데 또 이거 저 B 빼고 이거 4-4랑 A반 하면 될 것 같지 않아요?
B 안 올려도 되지.
괜히.
B야. 굳이 여기에 기어 안 써도 되거든요.
그럼 인형 올려.
네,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다시 할게요.
나 가필드 사이에 있는 인형 뽑았어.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알차게 잘 올렸어.
예. <laughs> 서로 반대로 크로스.
서로. <laughs> 방금 완전 크로스였다잉. 아, B번은 오늘도 저 사장님 건가 봐.
아, 맞아요. B번은 올리기 좀 힘든 것 같아요. 여기 하나 놓고 인형
아, 고니는 이쪽에 있는 거 꺼내야 되네.
재활용해야 돼. 인형 올릴 게 없어요. 다 바닥이라서 바닥까지 내려가지 않거든요.
내가 잘 올려볼게.
그래서 이 4-4번만 뽑고 치빠 해야 되겠어.
오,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좋아, 좋아. 나오성.
아, 근데 A번이 설마 옆으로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
옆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고니 쪽 좀 꺼내봐, 그쪽을.
좀 높아 보인다.
아, 떨어지면 안 되는데.
괜찮아, 드론이야.
아, 그래? 왜 드론 그래도 저 로션보단 비쌀걸?
오늘 그래도 그렇게 목표가 있으니까.
<laughs> 두 개!
좋아, 좋아, 두요니.
4-4 나오겠다.
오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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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나왔어.
목표 성공.
자, 일단 A번.
소소하게.
고니가 또 마지막에 A번 올려가지고.
<clears throat>
아, 이 옆으로만 안 떨어지고. 고니는 6번 이거 인형 잘 뽑으면 되겠다, 야.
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능성 있나? 2번?
대신 여기 옆에를 뚫어줘.
옆에 없애줄게, 계속.
인형이 빠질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저 빼면 내 쪽이 괜찮을 수도 있잖아.
이쪽으로 하나 올려주고.
아, 저 뒤에 좀 꽉 차야 되는데.
맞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근데 A번 상태가
에이, 가면 안 돼.
갈 것 같은데요?
가면 어쩔 수 없고.
맞아요.
이쪽에 힘이 없어서 얘 못 올릴 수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A번 떨어지면 저쪽은 못 올릴 가능성이 높지.
응.
오케이, 인형.
오. 고니 쪽 인형 엄청 나오네.
오우야, 좋아요.
인형이 계속 쭉쭉쭉쭉 나오네.
재활용 엄청 잘했지?
자, 요거 한번 올려볼까요? 아, 흘리지 마, 흘리지 마.
에어팟?
아. 와, 저것도 흘리는 거면 진짜 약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힘들겠다잉.
그래도.
A번이 밀릴까 말까.
자, 일단 얘가 한번 신의 한 수처럼?
아, 근데 너무 구석탱이로 들어가가지고 애매모호합니다. 10,000원 더 해볼래?
내 쪽만 해볼까, 아니면?
두현이 쪽만 한번 해봐.
고니 쪽은 닫아놓고.
<clears throat> 응, 그렇게 해보자.
인형이 근데 내 쪽도 이제 전혀 없어지고 있어.
두현이 쪽 바닥 다 보이네.
그니까.
인형이 없누?
인형이 생각보다 안에 많이 들어있진 않나 봐요.
네네네. 그래도 뭐 오늘 목표한 건 일단 뽑긴 했으니까 A번 한번 노려보고 두현이 쪽만. 일단 저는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또 고니 쪽 닫으면 오히려 제 쪽에 잘 밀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럴 수도 있죠. 한번 봅시다.
안 밀리나?
몰라요.
그럼 고니가 이쪽 해줘. 내가 영상 찍을게.
알겠습니다. 자, 제가 10번 남은 기회에 열심히 A번 밀어볼게요.
그냥 하다가 1,000원씩 옆에 열어도 되고.
<laughs> 오!
내려왔다, 내려왔다. 이 상태로면 될 것 같은데?
오! 괜찮은데? 오!
나오겠다, 나오겠다.
오, 잘하면 나오겠다, 진짜. 제발.
택 걸었어, 택 걸었어.
태걸었어, 태걸었어, 태걸었어. 좋아, 좋아, 좋아.
살짝 열어, 이쪽?
아니, 아니, 안 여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안 여는 게 낫겠지?
굳이 안 열어도.
내려온다, 내려온다. 짱구 내려왔어.
오케이, 짱구, 짱구, 짱구 내려왔고.
그래, 걔 하나 올리면 나올 수도 있겠다.
그치, 킹능성 있다. 아, 제발.
오늘도 A번 데려가자!
오케이, 올렸고.
막 밀려.
옆에 있는 거는 좀 밀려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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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밀어줘.
그렇네. 1,000원 해봐?
해볼래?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모르겠어요.
고니 판단은 믿어볼게.
몰라요.
1,000원만 해보자, 그럼.
네, 도현이가 해보세요. 자, 에어팟.
<laughs> 자, 돈 잠깐 1,000원만 이쪽으로 해서?
아, 에어팟 왜 이렇게 놓지? <clears throat> 과연?
아직까지는 별 변화가 없긴 한데.
옆에 빈 공간이 생기면서 떨어질까봐. 이쪽 안 잡히냐? 왜 이렇게 인형이? 힘이 없네.
그쪽 힘이 진짜 없긴 해.
오케이.
그래서 열쇠를 못 잡지.
인형 하나 더. 제발. 아!
아, 차라리 나오던가 뭐 옆으로 떨어지던가.
애매하게 올라왔네.
<laughs> 확실하게 해줘.
3번 남았고요.
스티치.
그쪽을 점점 꺼내면 빠질 것 같아.
스티치. 괜찮아. 일단 스티치는 꺼내야지. 아니, 잡을 인형이 없으니까.
제일 힘들겠다.
아, 안 될 것 같은데요, 저거는.
그러게, 점점 옆으로 얘가 떨어질라 하네.
네. 지금 딱 각도가, 뭐야 이거 마지막에 몇 개를 잡은 거야?
딱 떨어질 각이지? 뭐야? 야, 다 흘렸다.
다, 뭐야, 다 올렸어?
어.
아,
아, 우리 앞쪽에서.
슈퍼 찌르기!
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니, 들으면서 밖으로 던지는 거야, 이거를.
밖으로.
이렇게.
던져!
어?
어?
안녕.
<laughs> 자, 일단 목표는 성공했으니까 한번 꺼내볼게요.
네.
자, 꺼내볼게요.
네.
근데 열쇠 아래는 다 뽑았다. 14, 15, 15개?
끝.
오늘 딱 소박하게 저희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열쇠 4개 한번 그럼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네. 2-2번.
2-2번은 저번에 뽑았던 그 총이랑 똑같네. 미니총 너프건.
여기.
저것도 너프건이지.
이것도 너프건 똑같아. 미니 너프건 2개.
커플 커플로 넣어놓으셨네. 이것도 꺼내줘요.
네. 자, 이렇게 2개.
네.
똑같은 거 뽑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늘의 목표였던,
아니, 그래도 이건 나 처음 보긴 해. 이 파란색이 좀 그래도. 엄마 이거 열어줘.
아, 머리통에 그게 달렸네.
어디?
이게 해가지고 펌프하는 건가 봐.
아, 펌프.
한번 꺼내볼까?
응.
이렇게 펌프가 따로 있어요.
아, <laughs> 그렇네.
그래서 얘 대신 요걸 이렇게 끼워서 펌프 하는 거지.
로션.
어허.
그렇군요.
로션, 로션.
네, 약간 유치하기도 <laughs> 하지만요. 그래도 저는 요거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핸드 크림 같은 걸로 쓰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요즘 겨울이니까 손 많이 트거든요.
네, 자, 그러면 일단 오늘은 요렇게 귀요미 아이들 뽑았으니까 가볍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요미들로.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laughs>
안녕.